많이 사랑해 주시고 대하세요 동근이 때문에 힘들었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 컨트롤이 안 돼요. 저는 정준 씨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, 가방을 세번 쌌어요. 노래 실력은 안 늘었고요, 소울만 충만해져서 왔어요. 네. <laughs> The blessing. The blessing me. 어떻게 사는 것이 자유롭게 사는 것인가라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자유롭게 보일 수 있을까를 항상 생각해요.